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엔비디아를 놓쳤나요? 지금 당장 오라클과 다른 두 개의 하락한 AI 주식을 사세요. 그리고 미국 의료계의 위기와 변화의 신호, CEO 사건이 남긴 여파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소개할 주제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로 혹시 엔비디아 열풍을 놓쳤다고 아쉬워하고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아직도 AI 투자 기회는 존재합니다. 오늘은 엔비디아 대신 주목할 만한 AI 관련 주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라클, Oracle, Teradyne, Teradyne, 그리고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AMD입니다. 오라클 본사 이미지. 첫 번째로 살펴볼 회사는 오라클입니다. 오라클은 클라우드 사업과 AI 기반 서비스로 큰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 매출은 전년 대비 8.6% 증가한 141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클라우드 수익은 무려 24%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인프라 부문 매출은 24억 달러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는 오라클 AI를 활용해 고객들에게 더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CEO 사프라 카츠는 환율 변동이 없었다면 매출 성장률이 10%에 달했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클라우드 매출 성장률을 26%로 예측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오라클은 AI 기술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며 주가는 현재 예상 이익 대비 낮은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어 매력적인 투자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테라다인 로고와 산업 로봇 이미지. 두 번째로는 테라다인입니다. 이 회사는 산업 자동화와 반도체 테스트 장비를 제작하는 기업으로 AI와 자동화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최근 주가는 약세를 보였지만 이는 단기적인 시장 상황 때문일 뿐입니다. 특히 테라다인의 AI 관련 장비는 반도체 제조업체들의 수요를 충족시키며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테라다인이 산업 자동화 채택 증가와 반도체 AI 칩 테스트 수요를 기반으로 장기적 성장을 이룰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또한 2026년까지 매출과 순이익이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AMD 로고와 데이터센터 이미지. 마지막으로 소개할 회사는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서즈 AMD입니다. AMD는 AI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AMD의 CEO 리사수는 AI 칩 시장이 장기적으로 5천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AMD의 데이터센터 칩 매출은 2027년까지 연평균 36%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엔비디아에 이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AMD의 주가 수익 비율은 엔비디아보다 낮은 26배 수준으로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기업의 로고와 상승 화살표 이미지. 오라클, 테라다인, AMD. 이 세 회사는 AI와 관련된 강력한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열풍을 놓쳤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 이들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소식은 미국 의료 시스템의 위기와 이에 따른 변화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최근 미국 최대 의료기업 CEO가 총격 사건으로 사망한 충격적인 사건과 그 여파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의료 시스템에 대한 깊은 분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UNITEDHEALTH 그룹 본사 이미지와 사건 관련 뉴스 클립. 지난 12월 미국 최대 의료기업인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의 CEO 브라이언 톰슨이 총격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온라인에서 민속적 영웅으로 떠오르며 의료계에 대한 분노와 불만이 폭발적으로 표출되었습니다. 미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은 수년간 쌓여왔습니다. 11월 갤럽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44%만이 현재 의료 시스템이 우수하다고 생각했으며 이는 20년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또한 의료비에 만족하는 사람은 단 19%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미국 의료 시스템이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국민들의 건강과 만족도를 제대로 충족시키지 못했음을 보여줍니다. 의료비 관련 통계와 미국의 건강지표 비교 그래프. 미국은 1인당 의료비 지출이 다른 선진국보다 약 2배나 많습니다. 하지만 평균 수명은 77.5세로 20년 전과 변함이 없으며 다른 선진국들보다 5년 이상 낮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미국은 선진국 중 가장 높은 사망률을 기록하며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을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특히 산모 사망률이 다른 선진국보다 높고 저소득층은 여전히 적절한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의료기업들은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국민들은 점점 더 큰 불만을 품게 된 것입니다. 정치적 논쟁과 개혁 가능성. 이번 사건은 정치적 파장도 불러일으켰습니다. 민주당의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과 공화당의 조쉬 홀리 상원의원이 협력해 대형 의료기업, 특히 CVS 헬스의 해체를 요구하는 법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지명한 로버트 F. 케네디는 기존 의료정책을 대대적으로 개혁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의료기업들의 분할, 약물 가격 상한제, 그리고 민간 보험사의 혜택을 제한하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개혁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반응과 분석가의 의견. 하지만 투자자들과 분석가들은 이러한 움직임이 단기적인 유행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험사와 의료 시스템에 대한 비판은 몇 년마다 반복되며 시간이 지나면 잦아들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시스템 자체에 대한 전면적인 불만이 폭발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분석가들은 이러한 변화가 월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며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개혁 가능성에 대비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의료 시스템의 미래와 해결책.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CEO의 죽음을 넘어 미국 의료 시스템이 직면한 근본적인 문제를 보여줍니다. 높은 의료비와 낮은 의료 결과, 그리고 이를 해결하지 못한 정치권과 기업들의 책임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의료계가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앞으로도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